아까 봤지 않습니까? 땅에다 침을 뱉어가지고 진흙을 이겨가지고 눈에다 발라버렸어요. 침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도 되겠죠.
아멘.
사람은 흙으로 지었기 때문에 제자들한테 말씀을 줘가지고 눈에다 발라버리니까 아 성경 우리가 몰랐다는 걸 시인케 해가지고 실로암 못으로 가서 뭐하다? 씻으라 하니까 씻었더니 눈이 떠졌다 하지 않습니까?
아멘.
그래서 여기에 실로암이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다.
아멘.
자 그럼 우리가 이제 살 수 있는 길은 있어요, 없어요?
있습니다.
있다는 것입니다. 내가 계시록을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계시록의 말씀을 내가 아 가르쳐준 사람을 만나가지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을 만나가지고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뜨게 되면은 아 나도 천국에 갈 수 있다.
아멘. 아멘.
자 초림 때는 예수님이 실로암 샘이었어요. 오늘날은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